이거 설치해봐야지. 설, 설치? 아닌가? 뭐지 이게? 아, 아, 니가, 니가 안 차냐고?
나이스! 잘했다. 아야야. 근데 우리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예.
깬다?
아니, 꼬리 잘렸네.
어허.
너무 무딘데?
가자!
갈아야 돼, 갈아야 돼. 안 갈면 머리를 못 때려.
도망간다, 근데. 시간이.
아.
残念ながらクエストを失敗してしまいました。
하하하하.
またお会いできるのを楽しみにしています。
Playing again with 이거겠구나.
<laughs> 플레이 여기?
네.
<coughs> 아치.
아, 너무 세.
어떻게 한 거지? 아, 잠깐만요. 저 나가진,
어? 안 돼.
나가졌다. <laughs> 플레이 여기 다시 들어갈게요.
네. 어, 새로 만들어야 되네, 결국.
응? 아니요, 그, 그 방, 똑같은 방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똑같은 데 나오겠죠? 사우스 캠프로 다시 가야지. 아, 방 이름 똑같아요. 좋네.
아이디도, 아이디도 같겠죠, 그럼. 다시. L, H, H.
쌍검 해볼까?
딴 거도 해보세요.
네.
어차피.
근데 뭐 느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무기, 무기 고를 때, 뭐지?
아, 네.
설명이 나오, 나, 설명을 볼 수 있기는 하,
어떤 거요? 그, 아, 영상?
일단 세모 누르면은, 예, 무기마다. 세, 예, 세모 누르면 영상도 가운데 패드 누르니까, 음, skill info.
이게 뭐야?
이거 뭐지? 모르겠다.
Stun, attack boost, master mounter? 뭐야 이게?
가죠?
잠깐만요.
아, 예. 아, 이게 포켓볼 포켓몬스터에서.
<laughs> 다 그러면 <laughs>
아유, 예.
둘 다 킁킁.
아유, 진짜 이 감기.
이거로 해봐야지.
저는 준비됐습니다.
잠깐만요. 고, 네, 고양이도 무기 바꿔야지. 활 쏴라, 그래.
고양이요? 아, 나도 고양이 바꿀까? 고양이 바꿔줘야지.
네. 활 쏴.
내 고양이, 넌 분기를 써라. 아, 니코님이 너무 못 싸워.
<laughs>
니코님 너무 약해요.
약해, 약해.
예.
<laughs>
너무너무 약해. 어우, 죽겠다.
아, <laughs> 저는 감기약 사왔는데.
저는 안 사왔어요.
삼천 원.
道に迷った ら地図を開いてくださいね。
삼천 원 주고 갑시다. 아까 있던 데가 어디죠? 네, 거기 있겠지?
아마 있겠죠?
자자자자, 빨리 갑시다.
잠시만요.
네.
일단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까 일단은 일로 갔었는데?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일단 이거 좀 갈고 가죠, 저희. <coughs> 준비를 하고 갑시다. 먹을 것도 먹고.
짱긴 거 한번 해봤어요.
응, 태도다.
갑시다. 여, 네, 여기, 여기, 여기였죠?
에, 그쪽.
허브, 피, 허브? 허브 수학 좀 해볼까?
아, 야, 잠깐만. 아, 야. 맞나? 여기가 지금? 아, 저 있다. 저건가? 아닌가? 헷갈려요. 어, 일로 내려갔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얘 아니에요. 얘는 온순한 애야.
네. 아까 일로 내려갔었어요.
네, 일로 갔던 것 같네요.
그래서 저쪽 구멍으로 갔어.
고마워.
그래서 아까 걔는 이쪽에서 나왔는데
일곱 살 눌렀다. 여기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 발견되고 있어요, 발자국. 맞나?
네.
그쪽이에요?
그냥 그쪽 가보죠. 발, 발자국 여기도 있네.
뭐야, 똥이 있어. 잘못 봤나?
어, 또 여기도 있네.
어디 있어?
여기도 있네. 이 방향이 아닌가? 아니야, 따라가봐.
어제 발자국은 계속 보이는데 이 발자국이 아닌가? 발자국이 일로 나 있는 건가? 반대인가? 이쪽인가?
어, 어디지?
헷갈리네요. 똥을 이따 쌌어. 아까 그 리스님 방향 그쪽 아니에요 혹시? 이쪽 아니에요?
어떤데?
그래요? 발자국 이쪽 방향 같은데 발자국? 발자국이 지금 이쪽 방향으로 나 있지 않아요?
어, 전, 아, 이제 나온다. 봅시다.
아, 그래요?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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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일로 가네, 일로 갔네, 일로 간다. 잡을 수 있는 건가 이거? 시간 다 가겠는데?
<laughs>
이쪽인가?
저기 있을 것 같은데요? 얘 갑자기 클로즈업, 클로즈업 됐어.
니마! 일로 넘어가야 돼요.
저 있네.
네, 일로 <laughs> 넘어가야 돼.
예, 넘어가야 되네. 아, 멀다.
아, 아까 거기잖아. 내가 다시 되돌아온 곳이잖아.
멀다. 바다를 돌아야 되겠다. 일로 갈게요.
예. 호이쇼.
있다, 있다. 안녕. 아유, 똥 털어내기. <laughs>
双剣は、無双の連撃が得意な近接武器です。
아니,
擬人化は強力ですが、スタミナ消費には要注意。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뭐야, 이게?
오호.
아, 그거, 그거 빠른 거.
예. 아이, 뭐 벌써 어디가? 아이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씨? 뭐야, 벌써야?
맞아! 찌르기!
아, 아, 뭐야, 너 어디 갔어?
아이고. <laughs>
어디야, 여기? 어, 아, 아이씨, 그러면 안 돼요, 아이씨.
아, 이 좀 치워.
아이씨.
<laughs>
이 아저씨 가두리를 하네?
아저씨, 여기, 아저씨 여기 못 들어와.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거? 나 어디야? 오. 나와, 나, 나, 나와, 나와, 나와요.
네, 나가야죠.
아야, 아야.
아, 저 아저씨 너무하시네. 아, 뭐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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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시다. 빠라빠빠, 빠빠.
뭔 게이지가 찼는데, 지금? 게이지가 뭐지?
아, 그거 뭐지? 무슨 모드로 바뀔 수가 있어요. 좀 데미지 세지는 모
그거 어떻게 바꿔요?
뭐였더라?
뭐, 빨리,
거기 설명 읽어보시길. <laughs>
빨리 치는 거는 알투거든요?
예, 근데 그 모드 쓰면은 애가 이렇게 갑자기 빨갛게 되면서 이렇게 더 빨리 때리더라.
아, 이거 말씀하신 거 맞구나, 그러면.
그거 쓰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이, 이거, 이게 헷갈린다. 키가 되게 많아. 이렇게도 있고.
와, 이거 뭐야?
아이고. 아, 아, 이 진흙 좀 치워. 아, 스태미나 없어. 아, 숨차. 나 죽었다.
잘한다, 니코. 아, 앵커해.
아이고, 발에 차였어요. 안 돼!
응?
자, 거부 뽑아. 찔러. 가자.
아, 이게 헷갈리네. 예전에 뭐, 뭐 가지고 네모로 쳤었지? 아, X 눌렀는데.
아우, 잘못했어.
헷갈려.
오, 오겠다, 오겠다! <laughs> 아니, 캔다 무브.
그러게. 오, yes. 아.
아, 얘가 불, 보니까, 얘가 보니까 불공격에 약하고.
아, 그래?
뭐지? 얘 왜, 얘 왜 이래? 뭐 털어내고 있어.
진흙 뿌려요.
꼬리나 자르자. 와이샤, 와이샤.
아, 왜 안 때려?
좋아. 우리에겐 또 십 분밖에 남지 않았. <laughs> 아, 이걸 혼자 어떻게 깨? <laughs>
뭔가 있지 않을까요?
아이템 쓰는 게 있나? 데몬 파우더? 이게 뭐지? 써봅니다. 아야. 쟤 또 어디가?
아니, 아저씨, 안 돼, 내 트랩.
쟤 또 어디가? <laughs>
그만 가.
샀다!
오. 아, 어디가?
아이고.
어, 꼬리 벌써 잘렸네요. 희망이 보여.
네.
아싸, 넘어졌다. 때려. 아이고.
피했다.
아, 천에 넘어졌다. 또 넘어졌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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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머리, 씨, 저놈의 머리.
가자. 아이고.
야, 근데 엄청 때리네요. 쌍검. 뭐야, 나 왜 일로 가?
見てください。
우후! <laughs> 뭐야?
어디 가요? 탔어요? <laughs> 아닌데?
아니요, 저 뒤에 있어요, 지금.
뒤에 있는데?
저 뭐냐, 언덕 올라갔다고 그래.